자, 여기서 칼라불이 있죠? 딱 피하고, 야, 이 갓나 새끼 딱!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죠. 롤팬더 최기라. 간만에 왔던 각설이가 지도 않고 또 왔네. 자, 어수 안 가고 감전으로 갈게요. 예, 감전으로. 이 선 이 찍어주고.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우리 블리츠크랭크의 그랩을 한번 믿어볼까? 우리 블리츠크랭크 뭔가 그랩 굉장히 못하게 생기긴 했다. 딱 지금 색깔부터 이상한데? 아, 뭔가 그랩 못할 것 같은데. 이 새끼 도망가는 거 보소. 아, 야, 이 새끼.
퍼스트 블러드.
불치야, 너 왜 도망가? 렌즈 영향 빨아주면서 끝까지 가야지. 그렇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지. 여기 숨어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집 가고 있는데? 갓나 새끼! 내가 이걸 참을 쏘냐? 참을 쏘냐? 안 참죠. Fuck you! Nice kill.
적에게 당했습니다.
참지 않죠. 롤팬더는 저런 딸피 보면은 그냥 딸! 그냥 어? 딸딸. 딸딸? 오케이. 딱 여기서 천천히 먹어주면서. 야, 아직도 이거는 champ jungling이 안 좋냐 이거? 어? 개선 안 하니 라이엇? 사일러스 정글로 좀 쓰게. 이거 좀 개선 좀 해봐. 왜 이렇게 jungling 너무 힘들게 만들어놔가지고. 가자 새끼들아, 가자. 둘 다 풀 없잖아. 가는 거야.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개새끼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자, 근데 지금 브라이어랑 만나게 되면은 제가 개털리거든요. 이 사일러스가 초반에 약간, 아유 또 아이 갓나 새끼 내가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 안 맞죠? 뷸딱. 내가 그거 가새끼야 이거 저 피해버린 다음에 피해버리고 아하 졸라 무빙 개쩔었는데 그지? 그렇지, 좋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신발부터가 간지나게. 이제 롤팬티에 시다가 이 사일러스는 킬을 먹으면 먹을수록 어시를 먹으면 먹을수록 세지니까. 뭐야 이거. 느려지게 딱 만들어주면서 고맙고 좆됐고 이게 어그로고.
처치했습니다.
아, 이럴 땐 뭘 외쳐? 아, 저거 차이 정글 차이야. 이게 바로 롤팬티의 어그로 삥뽕뽕삥. 이 딱 써주면서 뒤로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빨리 K K K 노틸한테 바로 털어버리고. 이 느낌, 이 느낌이잖아.
더블 킬.
다 죽여버려. 그냥 어그로 삥뽕 그냥 왔다 갔다 그냥 하면서 그냥 따따리 해버리잖아. 원래 남자는 왔다 갔다지.
수 없습니다.
좋았지? 이거잖아. 아, 이거 안 죽었어야 되는데 좀 아깝다. 갓나 새끼 일로와. 헤헤헤, 뒤져버려. <laughs> 슈퍼주니어인 여기 있습니다. 이 느낌이잖아. 어디서 유충을 어디서 이 갓나 새끼가. 응? 이게 사일러스 정글이거든요. 사일러스 정글은 피지컬이 극도로 필요한 챔프이기 때문에 아무나 하시면 안 됩니다. 볼 때는 야, 사일 정글 좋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거든요. 저 제이스 of 제이스 피가 왜 저러죠? 그러면은 바로 가줘야죠. 예. 기다리세요. 렌즈 하나 싹 돌려준 다음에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그렇지, 그렇지. 아, you fucking my way. 내 것이 되는 시간. 예. 어우, 뽀삐. 와우, 뽀삐. 완전 뽀송뽀송했어요. 이거잖아. 더블 킬 좋아. Bottom 그냥 풀어준 값 지대로 다 먹었죠? 자, 브라이어 이거 먹으러 올 겁니다. 100% 이거 먹으러 와요. 그럼 여기서 아, 이게 요 아래쪽으로 무빙 딱 쳐주게 한 다음에 다 끼고 이 맞추지 말면서 자, 이제 6렙 딱 찍어버리는 거지. 자, 근데 여기서 제이스가 여기 와드 하나 싹 박아준 다음에 라인 한번 더 밀러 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딱 숨어 있다가 제이스 딱 보이는 순간 건너 새끼 딱딱 이런 식으로 딱딱 존나 아프지, 존나 아프지, 존나 아프지. 깜짝 놀랐죠? 나 감전이라 그래? 좆됐다.
오케이, 이 느낌이죠. 자, 여기서 아야야 뭐해? 아야 이 새끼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아으리 아유 갓나 새끼 일로와. 저 궁 뺏어. 갓나 새끼 딱 뺏은 다음에 자, 여기서 역을 먹고 있겠지. 갓나 새끼 빵! 갓나 새끼 빵! 갓나 새끼 빵빵빵빵이야 줌마. 갓나 새끼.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아, 존나 멋있었다. <laughs> 존나 빼지 않는 스타일. 이게 롤팬티죠. 빼지 않잖아요. 저는 빼는 거 싫어합니다. 남자는 한번 넣었으면 빼면 안 돼요. 에? 그거는 남자가 아니에요. 오케이? 자, 여기서 그러면은 폭시로 가자. 아, 자, 부따 베이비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자자자. 부따 사운드 드레이븐 이런 <laughs> 식으로 짝을 아이씨. 딱 뭐 어쩌라고 맞짱 뜨게? 갓나 새끼야? 들어오던지 들어오던지 RM moving 들어오던지 깝치지 마. 깝치지 말라니까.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맞짱 뜰까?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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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죠. 아르헨티나. 여기서 탁탁 브라이어. 나는 환희 좋아하는데 브라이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갓나 새끼 죽여버려. 춤춰주세요. 춤춰주세요. 골반 개잘 흔드네. 아, 이 새끼 남자야. 역시 사일러스는 남자거든. 왕자 봐봐. 지리잖아. 그냥 딱 지팔도 묶어놓은 거 보니까 상대도 묶어놓고 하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사일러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느낌이야. SM 스타일이지.
학살 중입니다.
됐다. 뭐야 이거? 잡았다. 오.
갓나새키 갓나새키 야야호.
와우, 갓나 새끼 갓나 새끼 야야 호. 후원 너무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 팬더 형 성취향 알아버렸다고? 아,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자, 여기서 아칼리 잡았죠? 잡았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들어오던지 깝치 말고. 자, 여기서 칼라불이 있죠?
집중하세요.
딱 피하고, 야, 이 갓나 새끼 딱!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죠. 이게 바로 정글차이 정글차이 야야호. 아, 궁 맛있다 맛있어. 야, 이거 사일러스 왜 이렇게 좋냐? 코 지금 완전 넉살 됐다. 피하고 안 맞고.
야, 이거 다 잡아.
흔들리지 말아요.
빨리 빨리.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아, JJ! JJ구나. 아, 우리 JJ 고맙고. 완전 고맙 고라파덕. JJ 항상 후원 너무 고마워. 크래프트. 쳐달라고 얘기를 안 하니까 애들이 안 쳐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너네 일로와.
흔들리지 말아요.
일로와.
전설의
자, 여기서 카이사 잡아봐. 야, 브라이어 궁으로 누구 잡아볼까? 말만해.
왼손이 갑니다. 방패만 어때요?
이겼네. 이겨버렸죠? 끝났죠? 정글 캐리. 이게 사일이죠.
승리.
사일 무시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